조시, 간식? 간식 있어요? 뭐, 뭐요? 아니, 우와, 이렇게 나온다고, 요새? 아우, 와 후계선 스타일이네, 약간, 그죠? 아, 이거 엄청 큰데? 장칼국수하는데 네. 세개드림될까네세개뭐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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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 다른 사이드나 이런 건 없어요? 공기밥 말고는 다른 거음 없어요? 아, 그래요? 공기밥도 세 개. 3개. 공기밥도 세 개. 네. 우리 매니저님이 근데 축구에 큰 관심이 없어요. 아, 없어서. 진짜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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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 세레모니가 있어요? 중창단 아니에요? 슛 하고. 어. 동영상을 보여주신 거예요, 아니에요? <laughs> 갑자기 연주를. 이거 해도 돼요? 이렇게 어 여보세요 야 이거 스피커폰으로 해도 돼? 야 잠깐만 자 여러분들 어, 오늘 특별 게스트 어, 양연섭씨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보세요 어, 네네자 인사해 주세요. 네어잘 들리는 것 같은데 아, 잘 들려? 아너 보고 있구나. 어, 어. 네, 재미있는 네, 네. 시간 보내세요. 네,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네, 예, 네. 안녕. 아왜면 마피아를... 아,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그거를 아는 게 재밌지 않을까? 아, 근데, 근데 딱 밝혀졌을 때그 근데 거하고마피아 밝혀졌을 때그자리 네가 마피아였어. 어, 요이 같이 아, 아, 그래 그래. 그 그래, 그래서... 내가 온지방 마피아인데. 어, 가 아, 마피아가 아니야. 마피아. 여기서 오늘 짜릿한 반전! 자, 가자! 가자! 자, 더, 자. 더, 다 같이 울면 <목소리> 어떡해? 그러니까 이거 찍어주는 사람이 맡겨보죠? 네! 찍히는 네. 아, 네. 사람! 아, 근데 어차피 이 전시가 한, 한 번씩 다다 오는데 이거 왜? 아, 그러니까 안췄대 네? 자, 낮이 되었습니다 응? 오~~ 아, 이거, 이거 배경을 모르게 내가 봤을 때는 일단은 동훈이 일단 한번 짚고 넘어가야 돼. 동훈이 난이니까. 아, 아. 그리고 이 게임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손동훈이다. 나는 이현 네, 씨의 개인적인 그런 생각이 사심이 좀 들어가지 않았을까. 아, 그래서 근데. 이 동훈이가 마피아다라는 느낌이 좀 없지. 야 근데, 근데 뭐, 팬분들 아세요? 아분들 모르, 아, 몰라요. 근데 내가 봤을데이 <laughs> 게임 진짜 잘 살리면 이거 히트 된다. 히트? 아, <laughs> 히트 뭐야? <웃음> <왜>? <웃음> 히트 뭐야? <laughs> 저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다. <laughs> 기가 막혀. 아, 자, 그래요. 판 카페에 썼던 독립 편지를 긁어 모 긁어 보았습니다. 날짜도 함께 읽어 주시고 그때 글을 쓸 때의 심정도 함께 말해 주면 좋을까 싶습니다. 읽어 보겠습니다. 들어오세요. 더 들어오셔야 됩니다. 아, 더 들어오세요. 크리스마스 때 아, 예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기광이 생일 축하합니다. 와감사합다어 이켠 씨왜 이렇게 신나셨냐고 오, 왜 이렇게 신나셨어 이켠 씨. <laughs>